안녕하세요. 비담티비의 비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, 아이고, 제가 한번 오늘 액괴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. 요 앞에 있는 요 이쁜 마블링 액괴 있죠? 후레쉬를 딱 꺼볼게요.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나요? 어쨌든 카메라로 보면 이상한 색깔인데 진짜 보면은, 진짜 실제로 보면은 되게 이쁜 색깔이에요. 피크피크하고. 근데 제가 또 촬영하다가 방송사고가 있어가지고 또 제가 만드는 거를 못 찍게 됐어요. 계속 카메라도 몇 번이나 떨어뜨리고 실수로 나가기를 눌러서 일시정지하다가 그래서 그냥 액괴 리뷰만 해볼게요. 이 액괴는 어떻게 만드는지는 제가 알고 있어요. 어떻게 하냐면 우선 이런 통에다가 통에다가 어, 손소독제를 대충 넣어주시고 거기에다가 거기에다가 뭐였지? 거기에다가 거기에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. 아 거기에다가 물풀과 알로에를 일 대일로 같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shake it shake it 한 다음에 어, 액괴를 음, 한 요 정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자기 손가락 동그라미 한 만큼 요 정도만큼 넣어주시고 뭉칠 때까지 섞어주다가 여기다 물을 섞어주시고 여기다가 또 물풀을 섞어주시, 아주 조금만 물풀을 섞어주시면 완성인데요. 저는 양을 많이 만들려고 그거를 반복했습니다. 양을 만들, 양을 더 많이 하고 싶다 하시면 뭘, 어, 이걸 반복하시면 돼요. 물 넣고 물풀 넣고 액괴 넣고 이것만 반복하신다면 이렇게 될 거예요. 저도 반복해서 이렇게 됐어요. 되게 만들기도 간단하고 출처는 저고요. 되게 냄새도 좋고 되게 이뻐요. 색깔도. 바풍도 잘 되고. 아이고, 이렇게 손에 묻으면 바로 뗄 수 있어요. 음. 바풍도 잘 되고 이렇게 랩도 잘 되고 잘 흐르고 반투명이에요. 반투명. 제가 반투명 액괴를 너무너무 만들고 싶었는데 드디어 만들었네요. 자, 그리고 오늘 이 영상에 또 액괴 리뷰만이 아니에요. 제가 어, 한 가지 그, 그 공지를 할 게 있는데, 무슨 공지냐면 어, 그 제가 이제 새 학년이 되었고 이제 새 학기를 시작해야 하니까 이제 좀 바빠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영상을 좀 늦게 올리고 액괴 만들기 대결 영상도 좀 늦게 올리는 거 죄송합니다. 그래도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많이 많이 찍어보도록 노력할게요. 그럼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꼭 따라해보시면 추천하겠습니다. 강추! 이상 비담티비의 비담이었습니다. 안녕!